어, 안녕. 여러분, 들어왔다. 여러분, 드디어 그 앨범 활동이 끝났습니다. 음, 방금 품매하다가 급으로 라방을 켰는데 저는 지금 스케줄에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이죠? 음방으로 보다가 지금 여기 햇빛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핸드폰 들고 있는 거 보여요? 내 그림자로. 잘 지냈나요? 저는 푹 쉬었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잠도 못 잔 잠도 많이 자고 오늘도 한 시 반까지 잔 것 같아요. 엄청 오래 잤어. 여러분, 제가 지금 누구랑 있냐면요. 금비씨 일어나세요. 우리 슈퍼스타. 슈퍼스타 금비씨. 어, 자연광 받아서 더 예쁘네요, 오늘. 끼우, 안녕. 인사. 안녕, 나는 금비라고 해. 이건 내 발바닥. 안녕. 금비, 누구예요, 이거? 누구예요? 안녕, 나는 금비라고 해. 잉. 아니, 이게 뭐야. 싫어. 싫다고 하네요, 여러분. 아주 지금 연예인병이 살짝 <laughs> 걸려가지고 금비 요즘 카메라를 잘 안 봐요. 여러분, 안녕. 나는 금비라고 해. 이거 막 피하는 거 봐, 지금. 피하지 마. 우리 금비는 목요일에 미용을 하러 가요. 안녕. 안 볼 거야? 지금 여기 머리 삐죽머리 보여요? 낼름. 낼름, 낼름. 낼름, 낼름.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낼름, 낼름. 낼름, 낼름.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맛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그리 맛있어요? 네. 낼름, 낼름. 아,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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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낼름, 낼름. 낼름, 낼름. 자, 잘 먹었습니다. 금비씨. 잘 먹었어요. 낼름, 낼름. 네. 아무튼 여러분, 음, 강아지 침 냄새가 나는. 낼름, 낼름. 저는 오늘 스케줄을 하고, 어, 아, 연습 가는구나. 맞다. 그러네요. 오늘 하루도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되겠네요. 낼름, 낼름. 에? 에? 누구야? 안녕, 오빠들 안녕. 아, 안녕, 오빠들 안녕.
여러분, 밥 먹었나요? 저는 뭐 먹었지? 아, 이거 먹었다. 이거 맛있는 거. 자바칩 프라푸치노 먹었습니다. 여기 햇빛이 굉장히 강한데 살짝. 여러분, 추석 질추 보내세요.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아무튼 오랜만에 보니까 굉장히 좋네요. 엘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우리는 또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만나요.